네, 이어서 서울은 오전에 비해서 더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태풍이 수도권 쪽으로 올라오면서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
네, 이 시각 서울함 공원에 나가있는 이초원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초원 기자.
네, 저는 지금 서울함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오후 들어 빗줄기가 점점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. 바람 강도도 세져 우산을 들고 서 있기도 힘든 상황입니다. 우선 비의 양이 늘어나면서 한강 수위도 높아지고 있는데요. 제가 오전 열한 시부터 있던 이곳은 오후 두 시 선착장 턱밑까지 수위가 올라왔고 오후 네 시 물이 넘쳐 흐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시각 보이는 것처럼 선착장과 강의 구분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선착장에 접근하기도 위험한 상황입니다. 잠수교 수위 또한 삼 점 팔 미터까지 상승했습니다. 보행자와 자동차가 아직까지 잠수교를 통행할 수는 있지만 한강공원 수변무대는 출입이 통제됐습니다. 서울의 스물일곱 개 하천 모두 여전히 통행 어렵습니다. 하천변에 나가는 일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서울함 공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.